예, 이재명 정부에서는 바로 잡겠다고 오늘 나오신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바로 잡을 수 있는 방법을 대통령한테 한번 말씀해 보세요.
우선 먼저 감사원 감사를 공정하게 감사를 해서 거기에 잘못이 있다면 철저한 수사를 해가지고 신상필벌을 하면 됩니다.
감사원에 감사를 하라면 그 뭘 감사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서류로 예, 정 회장님한테 부탁해요.
예. 네. 이제
이분이 잘 써요.
알겠습니다.
이분이 예, 해서 이분한테 드려가지고 이걸 대통령실에 민원을 넣던 아니면 법원에 고발을 저 검찰이 하든 해서 뭔가 올라가야 대통령이 봐야 알지.
자문을 구하겠습니다. 제가 예. 네. 증거, 저 대표님, 지금 증거는 차고 넘치거든요.
여기서 예.
이미 매스컴에 많이 났고 공공연한 비밀로 존재해요.
그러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대통령님의 의지입니다.
의지는 모른다냐.
또 만약에 누구를 통해서 이제 지금 제가 권오을 뭐 장관을 통해 갖고 지금 현 중앙회장이 또 자기가 자신을 피력을 해요. 무슨 대단한 잘못을 한 번 했거든요. 과거에 재향군인은 그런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2023년 10월 날 재향군인의 날에 윤석열이가 그때 당시에 북한을 자극해 가지고 전쟁을 계엄령을 내리러 갈 때 윤석열이를 두 차례 초대를 해갖고 올림픽 경기장에서 5,000명이, 이렇다면 전국의 읍면동 회장이 3,070명이고 해외까지 직장까지 하면 한 5,000명이 됩니다. 빨간 두건을 윤석열이가 좋아하는 빨간 색깔을 이렇게 두르고 한 것이 동영상으로 제가 봤고 유튜브에도 나옵니다. 그래갖고 그때 당시에 윤석열의 외환 유치하는 것을 지지, 이를테면 자유 수호를 한다는 그런 명분을 갖고 그걸 두
그런 막
근데
번을 했어요.
원점 타격하라 막 그런 걸 지지했다고?
그럴 때 그것을 지지한다, 그것을 지지한다는 뜻이에요.
우리 박사님이 이 얘기 안 해도 알아요. 저는 노무현 정부 때 재향군인이니까 가스 들고 나와가지고 가스통 불 확 붙이고 이명박 때 내가 촛불 집회하면 그 차 재향군이 차 정부에서 또 하나씩 주잖아.
알고 계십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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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경상도부터 전라도까지 차 쭉 세워놓고 가가지고 예, 관제데모하고 없애버립시다.
완전히.
이제 이재명 정부 들어서 재향군이 없애자고 청원을 하죠 우리.
그거 저 없앨 안 돼요. 이제 다른 단체 뭐 며칠 전에
<laughs> 아니 하나도 대한민국에 이익을 안 주는 재향군인인데 뭐 저 재향군이면 군인 제대 군인들한테 특혜 주는 거
그러니까
그렇게 좀 매를 좀 맞고요.
있어요? 아니 재향군이 없애버리자고 지금 1등병 저기 병장 제대하면은 재향군이니까 뭐 줍니까?
아무것도 좋은 것이 없어요.
근데 가지고 필요 없잖아요 그거.
그래서 이제 주는 미국과 같은 재향군이네.
예. 예.
지금 미국에는 제대군인이 한 2,400만 명에 배우자 가족가정 해가지고 제가 논문 쓸 때 당시에 7,100만 명이었어요.
예.
그거를 현재 중앙회장이 병장 출신.
그러니까 3억 원, 미국 인구 3억 중에 7천만이 제대군이.
아니요. 제대군인 미국은 이런 식으로 하는 모든 나라가 제대군이 2,400만 명이면 배우자가 있을 거다 아닙니까?
아, 그렇게.
그러면 4,800만 명.
아, I know.
그 자녀가 있을 거다 아닙니까?
아, 예, 예, 예.
이렇게 옅은 의미의 뭐 연금을 주고 가.
근데 우리나라는 위험해요. 이 재향군인 노인네들이 전부 윤석열 찍고 이명박 찍고 박근혜 찍고 뭐 내란이나 옹호하는데 그 가족까지 하면은 대한민국 정치를 재향군인이 대통령을 뽑을 거 아니야.
아닙니다. 그거 대표님이 착각하신 거예요.
그러면 전부 문제가.
제가 그런 사람이 우경화가 되지 않는 재향군인을 만들려면 중앙회장부터 선거 제도를 완전히 개혁적으로 해갖고 일반 제대군인이 주도를 하는 재향군인에.
<laughs> 예. 그러면 오늘 그러니까 그걸 우리가 표명열 장군이 우리가 평화재향군인이 맞는 거 아시죠?
예. 예.
저도 개입했어요.
그분은 재향군인애가 아니고 평화재향군인애.
오죽해서. 아니 그냥
그리고 내가 여기서 공적인 자리에서 그분을 폄하하면 안 되니까 그것은 생략하고 문제가 있는 거예요.
평화재향군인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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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건 재향군인애가 아니고 이 재향군인의 본체를 어떻게 하면은 오수리를 다 해갖고 개혁 혁신하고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